읽어주는 교과 제5과 예수, 쉼을 주시는 분. 1월 29일 안식일의 일몰 시간은 오후 5시 52분입니다. 기억절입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히브리서 4장 9절. 히브리서 1장과 2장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통치자 그리고 해방자로 즉위하시는 것에 초점을 맞추었다. 히브리서 3장과 4장은 우리에게 쉼을 주실 분으로 예수님을 소개한다. 이런 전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다윗 언약을 통해 약속하신 왕과 그들의 원수로부터 쉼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것에 비추어 볼 때 잘 이해할 수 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쉼을 누릴 수 있는 것이다. 히브리서는 쉼을 하나님께 속한 쉼과 안식일의 쉼, 이렇게 두 가지로 묘사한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에게 속했던 쉼을 아담과 하와에게 허락하셨다. 첫 번째 안식일은 완전을 가능케 하신 분과 함께 완전을 경험하는 날이었다. 참된 안식일 준수는 그 완전을 회복시켜 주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실제로 경험할 수 있게 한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의 쉼을 약속하신다. 안식일을 지킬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십자가에서 세상을 구속하심으로 우리를 위한 완벽한 준비를 해 놓으셨음을 기억하게 된다. 참된 안식일 준수는 우리로 하여금 세상이 처음 창조되던 때를 기억하게 할 뿐 아니라 이 불완전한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미래를 미리 맛보게 해준다. 학습 목표입니다. 깨닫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참된 안식이 무엇이며 어떻게 하면 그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지 깨닫는다. 느끼기. 나의 일을 그치고 예수님의 공로를 전적으로 의지하며 순종할 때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음에 감사한다. 행하기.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으로의 초청에 지체함 없이 반응하여 영원한 안식을 마음에 품고 살아간다. 다음의 내용을 안교소 그룹 시간에 함께 토의해 보십시오. 1. 여러분의 삶에서 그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가장 편안한 쉼이 있는 순간은 언제입니까? 2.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3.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된 쉼으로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4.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늘이라는 시간이 갖는 중요성은 무엇입니까? 5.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안식 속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6. 히브리서 4장 8에서 11절에 나타난 안식일의 쉼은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7. 이 땅에서의 쉼뿐만 아니라 영원한 안식을 선물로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초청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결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불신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준비하신 안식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안식은 여전히 남아있으며 하나님의 초청에 지체함 없이 응답할 때 그 안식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 땅에서 지키는 안식일을 통해 미래에 경험하게 될 안식을 미리 맛볼 수 있습니다.